니들이 게맛을 알아. 니들, 니들이 게맛을 알아. 니들이 게맛을 아냐고. 극한 알바. 극한 알바 갈게요. 이번 주제. 극한 알바 나 딱 있어. 내가 알바 해본 것 중에 저는 제가 경험한, 내가 경험한 걸 토대로 해가지고 극한 알바. 내가 해보, 해본 알바 중에 제일 그냥 빡치는, 약간 기분 안 좋은 그런 거. 이거는 상상화. 약간 이미 참고해가지고 상상, 상상화로 술집 이미지를 좀 참고해서 그림으로 그리고 있어요. 실제 있던 경험이야 이거. 제가 지금 그린 건 픽션이 아니에요. 그 수필이에요. 뭐라 그래야 돼? 논픽션. 논픽션 그림이고요. 실화. 제가 경험한, 내가 알바했던 실화. 아주 그냥 힘든 알바였어. 어. 물론 지금도 이런, 이런 내가 지금 그리는 거에서 알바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의 노고에 힘든 알바야. 아, 물론 쉬운 게 없지. 쉬운 게 없는데 이 알바는 진짜 힘들어. 술집이야. 제가 술집 알바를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술집에서 알바를 했죠, 제가. 그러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 못 볼 꼴들, <laughs> 진상 손님 흔히 말하는 그런 분들을 좀 봤어야 돼. 어, 많이 봤지. 술집 알바다 보니까 다들 취하잖아. 술 많이 마시고 막 꽐라 돼가지고 이래저래 막 이런저런 그런 손님 많아요. 아주 많아. 딱, 딱 보면 알 거야. 나를 그릴 필요가 없어. 나는 나를 그릴 필요가 없는 그림이야. 뭔지 알겠지? 대충 실루엣만 봤을 때 멱살 잡힌 거야. 얘 멱살 잡혔어요. 와, 근데 실제로 진짜 알바할 때 술집 알바하잖아? 지금 내 시청자분들 중에 술집 알바를 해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꼭 한번 봐. 이게, 이게 진짜 좀 높은 비율로 싸워 진짜. 한 달에 한 번은 이런 애들이 있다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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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처먹었으면 제발 곱게 집에 갔으면 좋겠네. 오 분? 오 분 충분해. 좋아 좋아. 의자. 의자 나뒹굴어. 의자는 바닥에 나뒹굴어야지, 그지? 손목파실 아니야. 그냥 주먹질. 그 남자의 그냥 그 격한, 격한 그 남자의 싸움, 술 취한 꼬장 부리는 그 꼬장 취객들의 파이트야. 술 그리자. 맥주 소주. 소주로 할까? 소주지 역시. 역시 소주지. 어, 내가 그동안 봤을 때, 그동안 술집 알바했을 때 소주를 먹고 싸우는 비중이 컸어요. 그 맥주 먹고 싸우는 비중보다 약간 소주를 마시는 친구들이, 그런 분들이 그 약간 주정 부리고 주먹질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짜, 참 이게 취객이 되게 싸우고 이게 얘네가 정리해주면 좋아. 얘네가, 얘네가 싸우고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 정리해주고 가잖아? 그러면 내가 굳이 여기서 뭔가 스트레스 안 받지.
근데 그런 거 없죠. 음, 그런 거 전혀 없죠. 나 그리자. 나 그리자. 이거 나야. 이거 나야. 자, 극한 알바. 이제, 이제, 이제 나를 그리는 거야. 그 당시에 나야. 스물두 살. 이십이 세 닭발. 이십이 세 입대하기 전. 입대하기. 입대하기 한 한 달 전에 닭발이에요. 뭔가 되게 말리기도 애매해. 되게, 되게 분위기 험악해가지고 굳이 저기, 거기, 저기 되게 막 끼기도 애매하고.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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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끝. 자, 아, 자, 어, 오, 와, 자, 아, 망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지게꾼 그런가? 지게꾼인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인피니티 스톤 아니야, 이거? 타노스야? 뭐 그린 거야? 아, 이거, 이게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뭐야? 뭐 그린 거야, 방금? 어, 뭔가 술병 들고 인피니티 스톤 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나, 나 이거 못해, 이거. 이거 절대 못해. 어, 절대 못해, 이거. 어, 개 무서워. 고소공포 있어요, 제가. 높은데 못 올라가요. 아, 나 왜 고소공포증 발음이 안 되지? 고소, 아, 고소공포증, 아, 발음 안 된다. 미안해요. 아, 상하차. 새우잡이구나, 이거. 아, 이거. 이거 뭔가 어선 느낌. 새우잡이 어선. 새우잡이? 이것도 새우잡이. 어, 이분은 늦게 들어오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농사일, 농사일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전 새우잡이. 새우잡이. 악당놀이. 아니, 근데 술병을 다섯 개 다 끼면 무겁지 않아, 근데? 이거 손가락, 이거 들지도 못할 텐데? 하여튼 내가 봤을 때 제일, 여기서 제일 빡신 건 이거야. 나랑 약간 같은 그 공포감이 있다면 엿다 죽일 거야. 이건 나, 이건 나, 나, 나. 아우, 뭐라는 거야. 아, 일단 우승. 창문 닦기. 육삼 빌딩 같은데. 고층 건물 창문 닦기. 기억에 남는 광고. 어때? 기억에 남는 광고. 아, 그럼 나, 나 그거, 나 그거 하려 그랬는데. 아, 나 그거 하려 그랬는데. 간다? 아, 내, 내 아이디어를 누가 읽었어. 내, 내 생각을 누가 읽었어. 그래도 그릴 거야. 그래도 그릴 거야. 아, 그리 전에 시청자, 시청자 채팅에 나왔어. 하여튼 제가 지금 그리려고 하는 게 지금 채팅창에 있어요. 좋아요. 어, 이거 그림 은근히 어려운데, 이거? 그림, 야, 은근히 복잡하고 어려운데? 그림? 아, 뒤에 이거, 아, 뒤에 이거 뭔가 뒤에가 작은데? 뒤에가 더 잘 보여야 되는데? 어, 이거, 야, 아, 요, 뒤에 중요한, 요 뒤에 배경이, 요쪽이 좀만 더 넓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하여튼 내가 뭐 그린지 모르는 사람 없죠 지금. 다들 내가 뭐 그린지 알 거라고 생각할게요. 이게 패러디가 진짜 이 당시가 이게 몇 년도지? 아마 이천 년대 초반인데 이것도 패러디가 그냥 패러디가 쏟아졌지. 이천이 년이야 이게? 아 진짜? 아, 아 월드컵 시즌이야 이거? 그렇게 오래됐어 이거? 나는 그래도 한 이천사 년인가 그쯤일 줄 알았는데 아 많이 오래됐구나. 니들이 개맛을 알아. 니들이, 니들이 개맛을 알아. 니들이 개맛을 아냐고. 양미라 버거 광고? 뭐야? 아, 그거 알 것 같은데? 양미라, 양미라 씨가 나오는 버거 광고 그거. 아 근데 지금 양미라 씨를 모르는 분들이 좀 있을 거야. 양미라 씨가 나온 버거 광고 알 것 같은데. 난 알아. 난 양미라 씨 알지. 옛날에 유명했잖아. 지금은, 지금 모르. 지금은 티비에서 활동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양미라 씨조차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걸? 지금 뭔가 내가 예측되는 광고가 있어. 지금 아 이런 거 나오겠다. 아 이거 이거 나오겠다. 예측되는 그림들이 있는데 일단 보자. 일단 가자. 시대를 풍미한 광고. 아 이거 뒤에 개 느낌이 아 좀 가렸는데 여기 더 그려야 되는데. 와 맷돌춤. 야, 야 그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맷돌춤 진짜 유명했지 그것도. Don't you wish your girlfriend was hot like me? Don't you wish your girlfriend was free like this? 그거 무슨 광고였지 근데? 핸드폰 광고였나 그게? 아닌가? 오늘도 추억팔이. 오늘도 오늘도 추억팔이 그림 배틀. 추억팔이가 재밌어, 그지? 자, 야, 이 분 남았네? 이 분 남았어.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래도 뭐 일단 니들이 개맛을 알아 그 느낌 났어요. 어. 개맛을 알아 느낌은 났어요. 됐어. 뭔지 알아보면 됐어. 일 차 목표 달성. 자, 어, 이게 합쳐. 니들이 개맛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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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을 알아. 개맛을, 개맛. 어, 이게 왜 그래? 개맛. 어, 왜 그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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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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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을 알아. 개맛을. 신구 선생님, 신구 선생님이세요. 샷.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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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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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로 가. 이 정도로 가. 샷. 개맛을 알아. 아, 오르나미 씨. 오르나미 씨. 아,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이것도 근데 요즘 잠잠하지, 그지? 그리고 이게 진짜 유튜브 광고 맨날 나와가지고 트로피카나가 넘사벽인데? 야, 넘사다. 어. 딱 그, 아, 잠깐, 잠깐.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유니콘이 살아있는 뭐지?
유니콘은 살아있어.
모르겠네, 이거는? 이건 모르겠고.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스크류바.
장수돌침대. 야, 세다. 세다. 이것도 진짜 아직까지, 야, 뭐야, 트로피카나 많은데? 오로나미씨. 야, 잘 그렸다. 이거 나 여기다 줄게, 여기다. 트로피카나가, 그지, 임팩트 셌지. 이건 뭐야? 이거는 뭐, 처음 봐. 이건 처음 보고. 트로피카나는 진짜 유튜브 틀면 계속 나왔어. 계속. 뭔가 노이로제 걸릴 정도로 나와가지고. 딜, 싸이, 하우젠, 하우젠. 하우젠은 이게 뭔가 나는 이게 목소리가 좀 약간, 약간 무서웠어. 여, 여성분 목소리인데. 트로피카나, 트로피카나, 장수돌침대, 하우젠. 그래도 이거다.
트로피카나 sparkling.
그래도 이 느낌, 표정 느낌이 딱 그거야. 그 광고 틀면은 시작할 때 막 그 느낌. 귀에 뭔가, 귀에 진짜 이게 껌딱지?
Real 사과가 스파클링 속으로.
귀에 딱지 막, 귀에 딱지 안 치게 계속 들려 이게.
Real fruit, real sparkling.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트로피카나!